사랑하는 축복가정 여러분, 그리고 어제의 세미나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가 지난 지금 저는 어제의 현장을 떠올리며 큰 감동과 깊은 울림 속에서 이 글을 씁니다. 어제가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통일가가 다시 하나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한 역사적 순간이었다는 확신이 마음 깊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어제 발표를 맡아주신 발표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깊이 있는 연구와 경험을 바탕으로 통일가의 현실을 분석해 주셨고, 우리가 잃어버린 기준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특히 외부 종교학자인 김탁 박사님의 발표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박사님께서 보여주신 객관적 시각과 종교학적 분석은 통일가 내부에서는 보기 어려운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고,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데 필요한 솔직한 거울이 되었습니다. 김탁 박사님의 제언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통일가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통찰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가볍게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실제 변화로 연결시켜야 합니다. 어제 행사를 준비하고 운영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무대 뒤에서 조용히 봉사해주신 손길 하나하나가 모여 어제의 행사가 무사히 치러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수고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통일가를 회복하려는 마음의 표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제 참석하신 모든 축복가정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서로 다른 지역, 다른 환경, 다른 입장에서 살아오던 식구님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사실 자체가 큰 의미였습니다. 어제 그 자리에서 우리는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통일가는 다시 하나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저는 확신합니다. 어제의 만남은 통일가가 겪어온 분열과 부정부패, 비원리 반섭리의 과거를 탕감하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진실을 직면하려는 용기, 원리 중심으로 돌아가려는 의지, 우리 스스로 바로 서려는 결심, 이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어제의 작은 출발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비상대책위원회에 동참한 축복가정 여러분에게 특별한 사명이 주어집니다. 그 사명은 단순합니다. 비상대책위원회가 제작하는 진실 중심의 콘텐츠를 널리 알리고 같은 뜻을 가진 동지를 확보하는 것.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 한 번의 설명, 한 번의 대화가 통일가를 다시 세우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진실은 나눌 때 힘을 갖고 반복될 때 역사를 바꿉니다. 비상대책위원회는 이제 출발선에 섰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만남을 계기로 앞으로도 계속 연구하고 기록하고 교육하며 통일가가 다시 하나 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구체적 행동에도 나설 것입니다. 이 길은 누군가의 개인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 통일가 전체의 미래를 위한 길이며 참부모님의 뜻을 수호하는 길입니다. 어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늘 평안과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 이원찬 드림.